영상 보기 전에 잠깐! 여러분, 어벤져스 엔드게임 볼 준비는 되셨나요? 그럼 혹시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타노스를 상대할 수 있는 강력한 히어로의 탄생을 볼 수 있고 인피니티 워에서 엔드게임으로 이어지는 영화라 볼 수 있는 캡틴 마블은 보셨나요? 야, 이거 아니야. 설마 아직 안 보셨다고요? 에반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제 채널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 뒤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 레고 캡틴 마블 새 제품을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엔드게임 보기 전 준비 철저히 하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뀨! 안녕하세요, 뀨피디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진 걸 보여드릴 거냐면, 제가 예전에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관련해서 레고가 많은 것을 스포하고 있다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안 봤다고요? 진짜 에반데? 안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 눌러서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여튼 레고가 생각보다 많은 것을 스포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었는데, 이번 레고 어벤져스 엔드게임 역시 스포 그 자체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처럼 미루고 미루다 영화가 개봉하는 4월에 발매를 했죠? 이야, 이걸 레고 사면 영화 안 봐도 되는 거 아니냐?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래서 오늘은 이 레고 어벤져스 5종을 쫙 살펴보고 영화가 개봉하기도 전에 레고가 어떤 부분을 스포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조립부터 해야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합니다. 출발! 첫 번째는 76123 캡틴 아메리카 아웃라이더스 어택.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 제품 중 가장 작은 녀석으로 이 제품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캡틴 아메리카, 오토바이, 아웃라이더 이 세 가지 되겠습니다. 뭐야? 다 중요하잖아. 우선 캡틴 아메리카를 보시면 인피니티 워에서 헬멧을 안 쓰고 있었던 캡틴이 이렇게 다시 헬멧을 쓰고 있는데, 일단 이건 그렇다 쳐. 그런데 헬멧을 쓰고 있는 캡틴이 엔드게임에서 등장할 팀 슈트라고 불리는 하얀 슈트를 입고 있고요. 게다가 기존에 들고 있던 방패까지 들고 있습니다. 뭔가 과거와 현재가 뒤섞여 있는 짬짜면 같다고나 할까? 이러면 좀 어울리네. 팀 슈트가 시간여행을 위한 것이라는 뇌피셜이 맞다면 이건 캡틴이 과거의 캡틴에게 헬멧과 방패를 뺏어오는 걸까요? 아님 그냥 단순히 레고의 몸통 돌려. 여튼 이번 엔드게임에서 캡틴 아메리카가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다시 이 헬멧과 방패를 착용하게 된 건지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오토바이. 기존의 캡틴 아메리카가 타던 오토바이는 레고로 따지면 기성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76123에 들어있는 오토바이는 뭔가 힘이 빡 들어가 있죠. 우선 거대해졌고요. 무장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펙트 파츠로 화려해졌고요. 이 오토바이도 미니피규어와 마찬가지로 실제 엔드게임에서 캡틴이 타고 등장할 오토바이거나 아니면 제품 하나를 구성해야 되니까 어거지로 뿔리 여튼 기대가 되고요.
입만 벌리면.
다음은 아웃라이더. 이 제품에는 아웃라이더가 총 3개가 들어있는데 기존 아웃라이더와 비교해서 뭔가 달라진 점이 보이시나요? 인피니티 워 버전의 아웃라이더와 비교해보면 바로 노란 손톱이 생겼다는 것과 팔이 6개인 것과 2개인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눠져 있다는 점입니다. 애초에 영화에서는 팔이 4개였던 것 같지만
여튼 만약 기존과 같은 형태의 노란색 손톱만 추가됐다면 중복 때문에 넣어줬나 보다 하고 생각하겠는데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점을 보면 영웅들도 진화를 하듯 아웃라이더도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고요.
여튼 전체적으로 76123을 보면
이 캡틴 미니 피규어가 팀 슈트를 입고 있는 것과 기존에 볼 수 없었던 화려해진 오토바이, 진화한 아웃라이더들을 보아 엔드게임에서의 최종 전투 중 한 장면을 묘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76124 워머신 버스터.
예, 멋있죠?
개인적으로 76104 헐크버스터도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 워머신 버스터도 멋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76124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워머신 버스터, 워머신과 앤트맨의 슈트 우선 워머신 버스터 76104 헐크버스터와 외형을 비교해보면 언뜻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조립도 그렇고 외형도 그렇고 많은 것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가지 되겠습니다.
확 눈에 띄는 것은 워머신을 상징하는 색으로 회색과 빨간색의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워머신 버스터라는 이름에 맞게 곳곳에 무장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헐크버스터는 쓰잘데기 없는 팔 가동장치가 들어있었는데 워머신 버스터에는 그런 장치도 없고요.
레고에서 내 영상 봤나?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 76104 헐크버스터를 보면 팔꿈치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반면에 이 워머신 버스터는 팔꿈치 관절이 없다는 점. 그래서 항상 이렇게 형님 자세를 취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도 멋있으니까 패스!
여튼 이 워머신 버스터도 엔드게임 보기 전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 인피니티 워라는 큰 전투 중에도 헐크버스터만 등장하고 워머신 버스터는 등장을 안 했었죠. 토니가 지구로 돌아온 뒤 친구기도 하고 혼자서 마크 85 입기는 좀 미안하니까 만들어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리고 워머신 버스터를 딱 열어보면 이 워머신도 유심히 봐야 되는데 인피니티 워 버전의 워머신과는 다르게 팀 슈트처럼 하얀색으로 도색되어 있죠.
그리고요.
헬멧 프린팅과 뒤에 달고 있는 무장도 다르고요. 여튼 인피니티 워에서는 워머신 버스터가 없었을 거라는 점과 워머신과 앤트맨이 팀 슈트를 입고 있는 점을 보아 이 76124 역시 엔드게임의 후반부를 표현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앤트맨 헬멧이 기존과 달라졌는데 입을 막아준 대신 눈도 프린팅으로 막아버렸지만 뭐 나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76125 아이언맨 홀 오브 아머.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 제품 중에서 가장 기대를 했던 녀석인데 대박입니다.
저는 이 기존에 없었던 아이언맨 피규어들 때문에 기대를 했었거든요. 우선 마크1 프린팅 보세요. 먼지인지 녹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표현이 되어 있고요. 마크5나 마크 41도 표현이 잘 되어 있어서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고르가 조금 불안했는데 저는 뭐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서 아이언맨도 탑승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예상외로 이 아머룸이 진짜 멋있습니다. 이런 깨알 같은 소품들과 화면을 나타내는 스티커들 디테일 쩔고요.
이건 꼭 사세요. 사세요. 네.
여튼 이 76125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76125 자체입니다.
처음에는 Phase 4의 마지막 영화다 보니까 기념으로 내준 녀석이라고 생각했는데 레고 인피니티 워 시리즈도 세세한 부분들 제외하고는 제품들이 영화의 내용에 충실하게 나왔었고요. 엔드게임에서 시간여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점과 아이언맨3 마지막에 파괴된 슈트들이 인피니티 워에 등장했던 마크 50과 한 제품에 같이 들어있다는 점,
이 점들을 보아 이 76125는 아마 어벤져스와 아이언맨 3 사이의 시간대로 시간여행을 한 상황을 표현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실 토니 스타크는 머머리였고 아머룸에는 가발거치대가 있다는 거.
이 뭔 개소리야!
네 번째는 76126 어벤져스 얼티메이트 퀸젯. 이야, 퀸젯이 참 거대하죠. 퀸젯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커서 놀랐고요. 기존에 나왔던 퀸젯과는 당연히 다르겠지만 더 멋있는 것 같고요. 당연히 영화에서 나올 퀸젯을 잘 표현해줬겠죠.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기대가 됩니다.
여튼 76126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히어로들과 치타우리 병사입니다. 76126에 들어있는 치타우리 병사는 기존 치타우리 병사 미니 피규어와는 다른 형태를 하고 있지만 영화 어벤져스에 등장을 했었으며 이 제품에 들어있는 히어로들이 전부 팀 슈트를 입고 있는 점을 보아 이 4명의 히어로가 영화 어벤져스의 시간대로 간다라고 생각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논란의 4팀 슈트에 그나마 인피니티 워 버전하고 달라진 건 블랙 위도우의 가발, 헤어 파츠와 로켓의 어깨 장갑과 무기뿐이지만
아니? 분명 스토리 표현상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76131 어벤져스 컴파운드 배틀. 이 녀석은 뭔가 시티 경찰서 같아서 조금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같은 가격인 76108 생텀생토룸과 비교하면 뭔가 아쉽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그래도 조립하고 나니까 내부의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이 피규어 구성을 보면 나름 나쁘지 않은 녀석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76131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뭐냐? 바로
타노스, 헐크, 아이언맨 마크 85, 그리고 인피니티 건틀렛. 우선 타노스를 보면 인피니티 워의 타노스와 비교를 했을 때 헬멧, 표정, 몸통, 팔뚝 전체적으로 프린팅이 많이 달라졌고요. 버터칼 대신에 망치를 들고 있습니다.
이 버터칼은 레고로는 인피니티 워 버전 타노스가 들고 있지만 엔드게임 트레일러에서 등장하면서 이번 영화에서 타노스가 쓸 무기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니 그럼 이 망치는 다음 어벤져스 5 스포일러?
에?
다음 헐크를 보시면 인피니티 워에서는 한껏 쫄아서 등장하지 않았었는데 이 76131에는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기존의 헐크 피규어를 보시면 당장 자기 바지라도 찢을 듯한 험악한 표정을 짓고 있지만 이 헐크 피규어는 엄청 온화한 표정을 짓고 있죠. 엔드게임에서 헐크가 재등장함과 동시에 헐크와 배너의 공존으로 침착한 모습의 헐크를 볼 수 있을까 조금 기대가 되고요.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85. 예고편과 비교해보자면 프린팅 나름 잘 표현된 것 같고요. 마크 50과 비교해보면 아크 리액터의 형태는 똑같지만 전체적으로 프린팅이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크 리액터의 터치로 슈트를 착용했던 것을 생각해보면 나노 슈트를 업그레이드한 버전 같고요. 타이탄 행성에서 타노스와의 전투 후 이번에는 어떻게 업그레이드했을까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 인피니티 건틀렛.
레고 인피니티 워 시리즈 6종을 모두 구매하면 이 인피니티 건틀렛을 완성할 수 있었는데요.
이 76131에는 파워스톤과 타임스톤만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벤져스 기지 내부를 보시면 인피니티 건틀렛을 연구하는 곳과 노트북의 화면을 보시면 스톤을 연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핑거 스냅으로 사라진 사람들을 되살리기 위해 인피니티 건틀렛을 타노스에게 빼앗아 연구를 한다든지, 어벤져스의 시간여행으로 인해 타노스가 완성했던 인피니티 건틀렛의 인피니티 스톤이 사라진다는 것을 예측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튼 인피니티 스톤이 사라져 있다는 점과 네뷸라와 앤트맨이 팀 슈트를 입고 있다는 점, 그리고 배너가 극적으로 헐크로 변신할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 76131도 영화의 후반부를 표현한 제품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고로 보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어떤 내용일까요? 큰 맥락만 한번 예상해보면
인피니티 워 이후 사라지지 않은 어벤져스에게 닉 퓨리의 호출을 받은 캡틴 마블이 찾아오고 헐크로 변신이 안되는 배너를 제외한 캡틴 마블, 캡틴 아메리카, 토르, 워머신, 로켓, 블랙 위도우가 영화 초반 타노스에게 재도전하나 패배하거나 타노스를 이겨도 사라진 사람들을 되돌릴 수 없음을 깨닫고 지구로 돌아온다. 우주에 표류 중이던 아이언맨, 네뷸라가 돌아오고 앤트맨, 호크아이가 합류하여 팀 슈트를 입고 인피니티 스톤을 얻기 위해 시간여행을 한다.
피 퀸젯을 타고 갈 것 같진 않은데.
여튼 어벤져스는 인피니티 스톤을 빠르게 획득하기 위해 다같이 움직이는 것이 아닌 3개에서 4개의 유닛으로 나누어 움직이는데, 인피니티 스톤의 회수 작업이 진행되던 도중 타노스의 방해로 인해 파워스톤과 타임스톤은 회수하지 못하고 현재로 돌아온다. 핑거 스냅 시전하기 전, 그러니까 파워스톤과 타임스톤만 남아버린 걸 알게 된 타노스가 어벤져스 기지로 쳐들어와 마지막 전투를 벌인다.
지금까지 레고 어벤져스 엔드게임 제품들을 살펴보면서 어떤 부분을 보면 영화를 더 재밌게 볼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영화를 스포하고 있는지 예측을 해봤습니다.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인데. 여튼 여러가지 뇌피셜과 스포일러가 난무하는 가운데 레고로만 엔드게임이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본 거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레고가 어떤 부분을 스포했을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실제 영화 내용이 어떻든 영화 내용을 예측을 했냐 아니냐 이게 뭐 중요합니까? 그냥 영화 기다리는 맛이지. 중요한 건 그래도 이번 레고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생각보다 잘 나와서 기분이가 좋다 이거고요. 저는 내일 조조로 엔드게임 보러 가는데 영화 보고 나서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염!